더 이상 탄 용량이 줄어들면 망할 것 같아.
진통제 두 개. 돈을 쥐어짜 사는 거 맞아. 수류탄 두 개. 전기 충격기.
탄이 없다. 너무 짠데? 너무 짠데 이거? 빨리 일어나. 아, 에이아이가 너무 쓰레기라니까? 그냥 짐이야 미친. 아니 씨, 전기 충격기 뒤져 이 새끼야. 턱조가리. 후, 앉으면 데미지 팔십오 퍼센트, 데미지 저항 팔십오 퍼센트. 또 뭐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고 난 말해줬어. 안 오나? 아니 아무리 모질라도 세워놔야 다시 우리 피가 찰 거 아니야 멍청아. 어? 아, 돈, 돈 팔백 원 쓴 게 크네. 뭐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 안 맞아서 다행이다. 어. 아. 아. 확장탄, 확, 확탄이 없네. 아, 잘한다 그래. 개 잘하네. 사고만 쳐대고 얘네들, 어? 그래. 탄은 너네가 낭비해. 아이, 지랄병. 지랄하고 앉았네. 잘하자 좀. 남보다 못한 새끼들아. 아, 역시 그 나라인가? 아니, 탄 모자라다고 미친 새끼들아. 아이, 아, 아, 미쳤는가? 실화냐 이거? 실화냐고? 어? 탁. 아, 실화가 실화. 탄이 벌써 다 달았다. 탄이. 탄 좀 줘. Good. 이거 빨리 잡아줘야 된다니까? 왜 이렇게 느긋하냐? 정리. 돼 있다. 아, 아, 내가 앞에 먼저 가야 되는 이유가 있다니까? 에? 저 친구는 잘하는데. 예스터. 어? 예스터는 잘하는데. 어? 왔다! 어, 잡았나? 그래, 예스터. 간 예스터. 오래하겠지? 얘네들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 게 나중에 몰려온단 말이지. 총알 두 개씩 나가는 건 버그예요. 안 고쳐지는 버그. 말 그대로 좆버그. 화염병핑. 아, 대글탄이 있어야 되는데. 병신 같은. 아니, 에이아이가 너무 수준이 낮잖아, 이거. 레포데 원처럼만 하지. 응?
홀리 쉣. 빵, 빵, 빵. 아니, 누웠어? 뭐에 누웠어? 뭐에 누웠어? 좀비 왜 이렇게 많이 와? 도와주자 이제. 어, 여기 두 군데 동시에 있네. 레디. 준비해. 예승이 준비해. 예승, 예승이 준비해. 두 개 터뜨리려면 같이 터뜨려야지. 그래. 가보자. 오, 왔다. 왔어. 망한 것 같은데 지금? 다리도 못 잡았는데? 아, 개망했죠? 내가 아무리 방어력이 높아도 임마 혼자 이거 다 혼자 하라고 다 떠넘기는 건 아니지. 일단 살려. 예스더부터. 어디야 너? 어디 누워있는 거야? 무조건 살려야 돼 이거. 무조건 살려야 돼. 아, 나이스. 야. 야. 야! 아, 빡세네. 저거 또 깨야 돼? 아, 이거 하나 깨진 거야? 두 개 동시에 깬 거 아니야? 화염병 같이. 그렇단 이야기 한 개 더 있어. 올라가. 여기서 막으려고? 진심? 진심? 죽었네. 둘이서 어떻게 깨? 꺼져. 어떻게든 됐네. 아, 아, 샷건 탄이 없다. 왜 안 터져 이건 또. 아, 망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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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망했는데? 탄이 없는데?
한 없, 한 없다. 한 없다. 진짜 없다. 나 주먹으로 싸워야 된다. 한 박스? 아, 돌았네 이거. 아이, 깜짝이야 씨. 열려 빨리. 아니, 두 명이서. 아, 절망적이죠. 도구 상자 있는데 절망적이죠. Need ammo. 총알이 없다. 아, 망했는데. 가자. 아, 이건 너무 극, 극한인데? 아, 아, 와, 탄약 없음. 탄약 없음. 못 살려줘. 탄약 없음. 밀치기 하고 튀고, 밀치기 하고 튀고 해야 돼. 점프, 점프, 밀치기. 오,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죽나 이거? 총, 총. 총 먹었다 씨. 뒤져, 뒤져. 이것도 총알 없네? 아, 아까 총알 다 버렸지. 미친. 알에스는, 야, 총알, 총알이 없어가지고 이거 못 싸우는 게 말이 돼? 너 죽었어? 개망했는데 이거? 아니, 주, 주먹만 가지고 이걸, 주먹만 가지고 이걸 어떻게 잡냐고. 꺼져. 아, 미친. 아니, 이게, 이게 아니냐? 아, 아, 아. 미친, 개맨 보고네. 너무 극악이잖아 지금. 다 죽어가지고. 어? 미쳤어? 안 살릴 테니 부활해라. 부활하라고. 어? 구경만 하네 이 새끼. 아휴. 아유, 또 좀비 모으고 있다 미친 새끼. 뭐야, 나간 거 아니었어? 아, need ammo. 아, 아, 탄약 박스 제발. 이것도 부숴야 되냐? 아, 진짜 계열밖에 하네. 총알이 없잖아. 아, 샷건 들고 있어야 방어력이 떡상하는데 어쩔 수 없나? 총알 달라니까 드는 척도 안 하네. 그 나라는. 이걸 한 발, 한 발 건네야 되는데 무조건. 발당 한 마리. 나이스. 개 잘했다 방금 거. 또 이것도 부숴야 되나? 미쳤나? 이 새끼 잡아야 돼. 아, 샷건탄 진작에 주지.
샷건탄 진작에 주지. 아, 샷건 있어야 데미지 저항력이 높은데 앉아야 데미지 칠십 퍼센트잖아 이제. 에? 그래도 탄약은 얻었다. 약. 아, 이거 돈이 너무 없는데 이제. 개망했는데. 여기 터뜨릴 수 있는 설계가 돼야 되는데. 에이치피 있나? 무료 일에 한 번 더. 가자 얘들아. 가야돼. 아, 망했네 이거. 잡았냐? 어디 있는데? 워커 경킹 나이스. 아휴, 헌터 클라스 씨. 아, 불 붙으면 안 돼요. 아, 불 붙으면 안 돼요. 저거 열 수가 없네. 열 수가 없어. 어, 나이스. 그거지. 그렇게 하는 거임. 어? 어, 그거야. 잘했어. 어, 잘했다. 최대한 안 맞는 쪽으로 가자고. 왜? 뭐 있나 여기? 좋은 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넘어가지. 어, 피 채우고 거가. 그러다가 뒤지는 수가 있어. 어? 그러다 뒤진다고.
아, 이거 꼬라지 보니까 못 깬다 이거.
일단 보고 찍자. 단약 더 이러면은 나는 이제 마탱이 가는 거야. 아, 돈이라도 쳐뿌려놓고 나와지 그냥 쳐나가버렸네. 벌레 같은 놈. 아, 답없다. 진통제. 수류탄. 음. 나이스. 이러면 치료지. 아, 나이스. 신이시여. 샷건이 있어야 댐저가 높은데. 뭐야. 아직도 버그 상태냐? 좀비 왜 아무도 버그 상태 맞구만. 응? 뭐야, 어디 있어 얘는? 아, 포탄 배달. 버그 망겜. 좀비가 없죠? 망라에. 꺼져. 맘 꺼져라고. 맘 꺼져라! 나이스. 라스트. 빼고 넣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